자, 마무리 한번 쳐보죠. <clears throat> 또 풀면 새롭죠? 예. 자, 그래서 자꾸 익숙해져야 돼요. 자, 이제 일 번 계약 성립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그랬는데요. 일 번 격지자 간의 계약에서 청약은 그 통지가 상대방한테 도달한 때 효력이 발생한다. 청약이니까 도달 맞죠? 격지자에 들어가시면 안 돼요. 예. 승낙이 이제 그 발송이고 맞았고, 이번 승낙 통지는 승낙 기간 내 발송한 것으로 부족하고, 자, 그 기간 내 청약자한테 뭘 해야 돼요? 도달해야 성립이 되는 거죠. 자, 세 번째, 승낙을 거절했다가 다시 승낙 기간 내 이를 번복해서 승낙을 했습니다. 자, 이로써 계약이 성립되냐 안 되냐 그 얘기인데, 자, 승낙을 뭐 했어요? 거절했으면 청약은 효력이 있어요? 없어져요? 없어진다고 이제. 그러면 그 후에 다시 승낙을 한다 하더라도 그건 계약은 성립되질 않죠. 사 번 승낙 통지를 했으나 그것이 청약자에게 도달하지 않은 때에 그 불이익은 승낙자가 진다 그 얘기인데, 자, 요건 그냥 의사표시 얘기예요. 의사표시. 자, 일반적으로 의사표시 효력은 발송했을 때, 도달했을 때, 도달한 때죠. 그럼 도달했어야 효력이 발생하는데 이게 도달되지 않았다. 그럼 상대방 고려할 게 아니죠. 그럼 도달되지 않았으면 그 도달되지 않은 불이익은 보낸 사람이 져야죠. 네, 보낸 사람, 표의자가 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는 지금 뭘 한 거예요, 지금? 승낙. 그러면 그 승낙이 청약자한테 도달하지 않았죠? 그럼 당연히 그 불이익은 보낸 사람, 누가? 승낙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저게 만약에 청약이다 그러면 그 불이익은 청약자가 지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 거 모르더라도 오 번 찍었어야죠. 예, 뭐가 있어요? 불합의 성립됐나요? 안 됐나요? 근데 취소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놈이 틀렸죠. 예. 어쨌든 저런 사 번 같은 질문들은 이제 그냥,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확인하시는 거. 자, 오 번이 정답이에요. 자, 이 번 들어가죠. 청약과 승낙 설명으로 옳은 것 그랬습니다. 자, 청약 자유롭게 철회할 수 없어요. 틀렸고요. 자, 청약은 상대방이 있는 의사표시이므로 청약할 때 상대방이 특정돼야 된다. 그거 틀렸죠? 삼 번 청약자가 그 통지를 발송한 후 도달 전에 사망했어요. 청약은 아무 관계가 없죠? 다 틀렸고. 사 번 계약 합의 해제에 관한 청약에 대해서, 자, 합의 해제는 계약이죠? 계약이니까 청약과 승낙이 있어야 된다고요. 그래서 청약에 대해서 상대방이 조건을 붙여서 승낙한 때는, 자, 그럼 결국 이 청약도 효력이 있어요? 없어졌어요? 없지. 조건을 붙여서 승낙하니까 그 청약을 거절한 거나 마찬가지니까 여기에 옳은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격지자 간의 계약은 승낙 통지가 도달한 때 아니라 여기가 발송이죠. 격승발. 사 번이 되겠어요. 옳은 거. 자, 삼 번 우리 민법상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우리 민법은 무슨 불능의 경우? 원시적 불능의 경우. 자, 이 번 계약 체결상 과실을 위한 신뢰이익 손해배상은 계약이 유효함으로 인해서 생길 이익액, 이걸 이행이익이라고 그러죠. 이걸 넘지 못하고. 삼 번 계약이 의사불합치로 뭐 하지 않았어요? 성립하지 않았어요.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 얘기 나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아까 보신 것처럼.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은 성립이 된 걸 가지고 얘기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삼 번이 틀린 얘기가 됩니다. 자, 다른 질문 다 봤으니까 사 번으로 넘어가죠. 갑은 자신의 토지를 을에게 매도했으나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 이행기 도래하기 전에 그 토지에 대한 병의 강제 수용으로 보상금을 받게 되었다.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그랬습니다. 일단 수용으로 불능이 됐으니까 이건 후발적 불능 중에 채무자 귀책 사유는 아니죠. 그럼 일단은 위험부담이 문제가 될 수 있고 수용이니까 대상 청구권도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면서 문제를 푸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어쨌든 간에 갑의 을에 대한 소유권 이전 의무는 없어져 버렸고요. 이 번 을은 소유권 이전 의무 불이행을 이유로 갑에게 손해배상 얘기 나오면 안 되죠. 이건 채무 불이행일 때 나오는 거니까. 자, 그래서 손해배상 청구할 수 없다. 자, 삼 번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갑은 을에 대해서 대금 지급을 청구할 수 없다. 이건 위험부담 문제죠. 자, 그러면 지금 수용에 의해서 불능이 됐으니까 갑의 책임도 아니죠. 을의 책임도 아니죠. 그럼 쌍방의 책임 묻는 사유니까 갑은 을한테 대금 달라고 청구할 수 없지. 맞는 얘기죠. 근데 사 번 을이 갑에게 뭘 청구하고 있어요? 보상금 청구권 양도를 청구하고 있다. 그럼 이건 대상 청구권 행사하는 거죠. 그럼 요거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을도 자기 채무를 이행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되는데 계약금 달라고 그러면 안 되지. 예, 계약금 준 건 그대로 인정해주고 나머지 장까지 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 번이 틀린 걸로 정답이 됩니다. 자, 계약 체결상 과실 책임하고는 상관이 없죠. 이거는 후발적 불능이니까. 자, 오 번 들어가죠. 동시행항변권 틀린 것 그랬는데, 자, 일 번 쌍무계약 당사자 일방이 먼저 한 번 현실 제공하고 상대방을 수령지체에 빠지게 했다면 그렇다고 상대방의 동시행항변권이 소멸되지는 않죠. 이 상대방의 동시행항변권을 소멸시키려면은 제공을 뭐 해야 돼요? 계속 대문에다 걸어놓고라고. 되셨죠? 그래서 요게 틀렸네요. 자, 나머지 다 맞는 얘기니까.
육 번 문제로 들어가 봅니다. 이건 약간 응용이에요, 응용. 자, 일 번 동시행관계에 있는 쌍방 채무 중 어느 한 채무가 이행불능이 됨으로 인해서 발생한 손해배상 채무도 여전히 다른 채무와 동시행관계 있죠. 이미 동시행관계에 있던 채무들이니까 항상 손해배상 채무는 그전 채무하고 동일성을 갖게 돼요. 이 번 임대차 종료 시 임차인의 목적물 인도 의무와 임대인의 채무 불이행 시에 임차인에게 손해배상하기로 한 각서에 의해서 발생된 약정 지연 손해배상 의무는 동시행관계에 있다. 뭔 소리냐 이게. 그럼 빨리 체크하고 넘어가시고. 삼 번 채무자는 상대방의 이행 제공이 없는 한 이행기에 채무를 이행하지 않더라도 지체 책임을 진다, 지지 않는다? 지지 않는다. 그런 거 맞았고. 사 번 상가건물 임차인의 목적물 반환 의무와 상가건물 임대인의 권리금 회수 방해로 인한 손해배상 의무는 자, 이 동시행관계도 아니다. 아니다. 그러니까 이행상 결련관계를 인정하기 어렵다. 맞았고. 오 번 임대인의 보증 반환 의무는 임차권 등기 말소 의무보다 선행 의무라는 것이 판례이다 그랬는데 조금 이제 돌아오죠. 이거는 임차권 등기 명령에 의한 임차권 등기 이렇게 들어가줘야 되죠, 사실은. 음. 자, 그렇게 써놓고 이제 임대인의 보증금 반환 의무는 임차권 등기 명령에 의한 임차권 등기 말소 의무보다는 선행 의무죠. 이거 동시행관계 아니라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이 번이라는 얘기인데, 자, 이렇게 문장이 좀 길거나 아니면 어쨌든 간에 잘 모른다 그러면 다른 걸 먼저 읽어보시고 난 다음에 들어오시면 된다고 그랬어요. 근데 아까 오 번만 정확하게 써줬으면 이 번을 찍을 수밖에 없는 거죠. 다른 거 다 맞았으니까. 그럼 요건 이제 잡으시면 항상 키워드를 정확하게 잡으시면 돼요. 지금 뭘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동시행관계 몇 번? 그럼 동시행관계 있냐 없냐 그 문제겠죠? 그럼 항상 그럼 채무가 한 개, 두 개. 두 개를 가지고 비교해야죠. 동시행관계 있냐 없냐 그랬으니까. 그럼 한번 보자고요. 자, 임대차 종료 시 임차인의 목적물 인도 의무. 자, 이런 걸 이렇게 잡아낼 줄 아셔야 된다고요. 그럼 이 의무하고 그 다음에 쭉 읽어보니까 자, 임대인의 채무 불이행 시 임차인에게 손해배상하기로 각서에게서 발생된 약정지연 손해배상 의무. 자, 다 필요 없고 약정지연 손해배상 의무. 지금 의무 몇 개? 이 두 개가 동시행관계 있냐 없냐 그걸 물어보는 거잖아요 지금. 되셨죠? 이러면서 이제 좁히시라고 자꾸 그냥 쭉 읽으시고 읽다가 까먹어서 다시 올라가고 또 읽다가 그러지 마시고 어차피 동시행관계면 두 개의 채무가 분명히 있을 거란 얘기죠. 그럼 임차인의 뭐하고 목적물 인도 의무하고 임대인의 약정지연 손해배상 의무가 동시행관계 있냐 없냐 그 문제가 이제 이렇게 좁혀지는 거죠. 그럼 우리가 상식적으로 봤을 때도 임차인의 목적물 인도 의무하고 약정지연 손해배상 의무는 같은 임대차 계약에서 나오지는 않았겠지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요 약정지연 의무가 여기서 써줬어요. 뭐 얘기해서? 별도의 각서에 의해서 발생됐다고 써줬잖아요. 그럼 이건 별개 계약에서 발생됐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건 동시관계가 아니지. 예. 이해되셨나요? 예, 그래서 이 번이 되는 거예요. 이 번. 아, 이럴 때 이렇게 이제 한번 확인하시는 거지. 이제 뼈대가 잡혔으니까, 아, 이렇게 표현 방식도 들어오겠구나. 이 판례예요, 판례. 자, 이제 칠 번 들어가죠. 제삼자를 위한 계약 설명으로 틀린 것 그랬습니다. 자, 수익자는 원상회복 청구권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건 계약 당사자만 있는 거고. 맞았고. 이 번 수익의 의사표시한 수익자는 낙약자에게 직접 그 이행 청구할 수 있죠. 수익 의사표시했으니까 맞았고. 삼 번 낙약자는 요약자와의 계약에서 발생한 항변으로 수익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 없다 또 나왔죠. 자, 그럼 잡으시라고요. 그러면 누구와 누구 관계예요? 낙약자는 요약자와의 계약에서 그랬으니까 있다라고 해야지. 음, 그래서 삼 번이 틀린 거 되겠죠. 자, 나머지 뭐 다 맞는 얘기니까. 뭐 병존적 채무 인수는 제삼자라는 계약으로 볼 수 있다. 뭐 이것도 한번 나왔던 지문인데, 병존적 채무 인수, 면책적 채무 인수, 이것은 우리 시험 범위를 벗어난 거예요. 저런 게 뭐 정답이 될 리는 없으니까 가볍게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고. 자, 팔 번으로 들어가죠. 갑은 자기 소유주택을 을에게 매도하는 계약을 체결하면서 대금은 을이 병에게 지급하기로 하는 제삼자라는 계약을 체결했다. 뭐 전형적인 거죠. 틀린 것은 그랬네요. 자, 일 번 을이 병에게 상당 기간을 정해서 대금 수령 여부 확답을 최고했음에도 그 기간 내에 확답받지 못했네요. 수력, 수락한 것으로, 거절한 것으로. 거절 맞았고요. 이 번 을이 병에게 대금을 지급한 후 계약이 무효가 된 경우 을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병에게 대금 반환. 자, 반환 얘기 나왔으니까 또 계약 당사자 찾으라는 거죠. 지금 누구한테 그랬어요? 병에게. 병한테는 반환 청구할 수가 없지. 근데 있다 그러니까 이 번이 틀린 얘기가 되겠죠. 자, 다른 거 크게 문제 될 거 없으니까. 자, 구 번 계약 해제. 틀린 건 일 번 당사자 일방이 정기행위를 일정한 시기에 이행하지 않으면, 자, 상대방 당연히 최고 없이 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죠. 해제 의사표시 없이 해제효력 발생, 그건 틀린 얘기고, 해제는 해야 되는데 최고할 필요는 없다. 이 번 계약 상대방이 수인 여러 사람입니다. 그럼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중 일 인에 대해서 한 계약의 해제는 효력이 없죠. 전원에 대해서 해줘야 되겠고.
자, 삼 번 부동산 매도인이 계약을 이행하지 아니할 의사를 명백히 표시했어요. 그럼 매수인이 최고할 필요는 없지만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 이행기일은 경과한 후에야 비로소 해제권을 행사할 수 있다. 이건 불능하고 똑같다고요. 자, 지금 이행하지 아니할 의사를 명백히 뭐 했어요? 표시했는데 기다릴 필요가 없지요. 뭐 최고할 필요도 없고 이행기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고 자기 채무 변제 할 필요도 없이 그냥 해제하겠다 하면 되는 거죠. 삼 번이 틀린 예가 되죠. 자, 다른 거 큰 문제 없으니까. 십 번 들어갑니다. 계약 해제에 관한 설명으로 또 틀린 거. 자, 일 번 계약이 합의 해제된 경우, 자, 이렇게 이제 다른 해지면 써준다고요. 자, 금전에 받은 날부터 이자를 붙여 지급할 의무 없죠. 자, 이 번 계약이 상대방이 여럿인 경우, 아까 했죠. 해제권자는 그 전원에 대해서 해제권을 행사해야 된다. 맞았고요. 삼 번 매매계약 해제로 인해서 양당사자가 부담하는 원상회복 의무는 무슨 관계? 통신관계에 있어야 되겠죠. 자, 사 번 매도인의 이행불능을 이유로 또 매수인이 계약을 해제하려면 자기 매매대금 변제 제공을 해야 돼요? 할 필요 없지. 예, 매도인이 불능이 됐는데. 예, 이것도 똑같아요. 아까처럼. 이행 거절 의사표시 명백히 표시한 것처럼 이행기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고 자기 채무 변제 제공할 필요도 없고 최고할 필요도 없고 그냥 해제한다고 하면 되는 거죠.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뭘 양수, 양수했어요? 채권 양수죠. 그러니까 이 사람 제삼자 해당되질 않지. 예. 사 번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이제 계약법 총론 마무리 좀 했습니다. 또 계속 제가 밴드에 올려드린 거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내일까지 해서 올려드릴 거고 토요일은 또 한 주 올려드린 거 다시 편집해서 파일로 올려드리니까 계속 보시면 되는 거예요. 고생 많으셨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